안녕하세요. 천안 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요한계시록 강의를 들으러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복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재림 전에 있을 일곱 가지 유형 교회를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빌라델피아 교회인데 예수님께 칭찬만 받은 두 교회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교회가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우리 앞에서 서머나 교회 배웠죠. 어마나 하면서 되게 예수님이 놀라시는 서머나 교회 배웠는데 이 빌라델피아 교회도 예수님이 칭찬만 하십니다. 필라, 빌라라는 것은 사랑하다 그런 말이에요. Philosophy 그런 말이 있죠. 델피아는 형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형제 사랑의 교회, 이런 교회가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아주 작은 교회입니다. 그 거기에 예배당도 좀 작았고 그 참석하는 사람 숫자도 작았고 또 거기에 헌금도 작았습니다. 사람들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그렇게 많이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작은 교회가 아주 큰 교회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이 교회를 성전의 기둥으로 삼아주시겠다. 그 기둥에 예수님의 이름을 기록해 주시겠다고 아주 놀라운 축복을 주십니다. 그러면 이 작은 그 빌라델피아 교회가 왜 그렇게 예수님의 칭찬을 받았을까요? 오늘 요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아, 팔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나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능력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뭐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형제들끼리, 자매들끼리 서로 사랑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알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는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고 화목한 교회였고 정말 천국과 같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 교회를 보면은 와, 천국의 모습이 이렇구나 그렇게 느끼는 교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각 복음서마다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교회는 세계 선교를 하는 그런 놀라운 교회였습니다. 또한 이 교회는 작은 능력이 있었지만 그 핍박을 잘 극복하고 견디는 교회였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핍박이 있었습니다. 아, 그들은 그 핍박을 굴하지 않고 끝까지 참고 견디며 어, 믿음을 잘 지켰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교회를 크게 축복하시고 또 모든 교회의 하나의 모범이 되는 교회, 영향력 있는 교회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생각하면 저는 안디옥 교회가 생각이 납니다. 안디옥 교회가 그곳에 다녀온 사람들에 의하면 그렇게 큰 교회가 아니라고 합니다. 한 이삼십 평 정도 작은 교회였지만, 그러나 그곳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또 서로 사랑하는 교회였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을 보고 크리스찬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너희들의 모습을 보니까 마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디옥 교회는 그 당시에 처음으로 이방인 선교를 했고 소아시아 선교, 또 유럽 선교, 로마 선교까지 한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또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흉년으로 힘들어할 때 그들은 구조금을 이렇게 보내는 그러한 부조금을 보내는 그런 좋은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받기보다도 주는 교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볼 때 사이즈보다는 그 영향력을 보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정말 좋은 교회, 큰 교회를 만드는 것보다도 좋은 교회, 예수님의 칭찬하는 교회, 영향력 있는 교회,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 서로 사랑하는 교회, 세계 선교하는 교회, 그런 교회를 만들어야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빌라델피아 같은 서로 형제가 사랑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